원장님, 제가 전립선 조직 검사를 받아보진 않았는데 아무래도 전립선 질환 발병률이 높아지면서 저도 언젠가는 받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러면 이 전립선 조직 검사가 필요할 경우에 어떤 것들을 좀 신경 쓰는 게 좋을까요?
네. 일단 전립선 조직검사를 내가 해야 되는 상황일 때 저희가 한 3가지 정도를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오래 기다려서 몇 개월 기다렸다가 검사 받는 거는 그렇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물론 전립선암이 다른 암에 비해서 천천히 진행하는 암이긴 합니다만 요새 전립선암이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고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하게 생기는 남성암이거든요. 역시 그런 통계치와 무관하지 않게 요새 대학병원에서 전립선암에 대해서 검사를 하려고 하면은 지체되는 게 몇 개월은 거의 기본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물론 암이 굉장히 초기에서 내가 그런 것들을 발견하라고 할 때는 좀 몇 개월 기다리는 게 상관없을 수 있는데 어느 정도 내가 좀 진행이 된 게 의심이 되는 상태에서 조직검사를 받으려고 하시면 그때는 무조건 빨리 받는 병원이 중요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조직검사라고 하는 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검사가 아닙니다. 검사가 뭐 10분 전후로밖에 안 걸리는 검사이기 때문에 너희가 굉장히 꼭 유명한 병원에 가서 오래 기다려서 조직검사를 받기보다는 내가 좀 빨리 조직검사를 받아서 내가 암인지 아닌지를 빨리 확인해서 만약 암이라고 하면은 빨리 진단을 하고 빨리 치료를 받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먼저 빨리 검사를 받을 수 있는 곳을 찾아서 뭐 검사를 받는 게 첫 번째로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요 전립선 조직검사 같은 경우에 전립선이 있으면 전립선을 제가 바늘로 찔러서 조직검사를 하기 때문에 이 바늘이 이 암을 피해서 찔렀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직검사를 받는 사람들 중에 한 번 하고 나서는 정상이었는데 계속 그런 암과 관련된 PSA 수치가 오르다 보니까 뭐 두 번째, 세 번째 받으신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명확히 알고 계시긴 하겠지만 이 전립선 조직검사라고 하는 게 보통은 아픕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통증 때문에 두려워져서 검사를 <laughs> 조금 미루는 경우들도 있고요. 또 이 조직검사 하는 사람들도 환자가 아파하고 막 움직이거나 그러면은 저희도 마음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laughs> 그러면 조금 더 저희가 신경 써서 열심히 찔러야 되는 것들도 조금 더 덜 찌르거나 그런 경우들도 사실 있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아픈 걸 참으면서 사실 생으로 하기보다는 마취를 할 수 있으면은 마취를 하고서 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병원마다 차이가 있긴 하는데요. 뭐 수면이든 국소마취든 다양한 종류의 마취들이 있으니까요. 조직검사 할 때도 내가 꼭 마취를 좀 하고 안 아픈 상태에서, 사실 그 안 아픈 게 받는 나도 중요하지만 또 하는 그런 조직검사를 시행하는 의사도 환자가 또 안 아프고 하면 좀 더 잘하게 되니까요. 한번 그렇게 내가 좀 마취 같은 걸 좀 하면서 조직검사를 이루어지는지 그런 것도 한번 체크하시면은 아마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얘기 드릴 거는 과거와 달리 요새는 조직검사를 하기 전에 그런 MRI를 많이 촬영하게 되는 것 같아요. MRI가 다행히 요새는 보험이 적용이 되다 보니까 전립선암이 의심이 돼서 조직검사를 하는 경우에는 보통 MRI로 해서 많이 찍게 됩니다. 더더군다나 요새 MRI는 그 각각의 그런 사진의 영상들을 비교해서 암의 가능성을 좀 더 정확하게 좀 더 뽑아낼 수 있는, 찾아낼 수 있는 그런 테크닉들이 요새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류의 MRI를 좀 찍을 수 있는 병원에서 전립선에 대해서 MRI를 촬영을 하면 조금 더 암이 의심되는 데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쪽을 중심으로 좀 더 집중해서 조직검사를 하면은 같은 횟수의 조직검사를 하더라도 조금 더 암을 정확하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전립선 암이 의심되는 경우일 때 MRI를 촬영하지 않고서도 그냥 조직검사해서 사실 암을 찾을 수도 있기도 하지만 조금 애매하거나 이런 경우일 때는 MRI를 찍은 이후에 조직검사를 하시면서 좀 더 정확한 아마 조직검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것도 꼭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